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오늘 특별히 우리 현주 집사님과 함께 이렇게 <laughs> 영상으로 여러분을 다시 만나 뵙습니다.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? 집사님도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?
네, 잘 지내고 있습니다. 다 주의 은혜 덕분입니다.
특별히 오늘은 또 현주 집사님을 모신 이유가 작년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잘 모이지 못했는데요.
네.
그때 우리가 흩어지는 교회로 그리고 가정교회, 이 가정이 예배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래서 우리가 한숲교회에서 가정예배 회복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요.
네.
집사님도 가정예배 많이 들으셨잖아요.
네. 많이는 아니지만 많이 드렸습니다.
<laughs> 네, 가정예배 회복 프로젝트 이거 예배 드리시면서 좀 어떠셨나요?
할 수 있는 만큼 드렸습니다. 네. 아, 네. 아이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게 함께 모일 수 없는 시간에 참 은혜가 되었어요. 그리고 그 속에서 서로 삶을 나눌 수 있었고, 또 중보할 수 있었고, 그리고 우리 하준이가 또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는 모습을 보면서 예배 드리면서 참 특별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오,
저뿐만 아니라 한숲에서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는 모든 가정들이 그런 특별한 시간을 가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 하준이가 어떻게 반응했을지가 아주 많이 좀 기대가 되는데요.
네. 네.
그래서 여러분, 올해는요, 우리 자녀들에게 이 말씀을 믿는 믿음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나눔과 또 기부도 함께 가르쳐줘서 말씀을 실천하는 우리 가정 예배로 업그레이드?
네. 업그레이드?
네, 업그레이드 <laughs> 되었습니다.
업그레이드?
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럼 목사님, 매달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좀 어렵고 힘든 이웃들에게 얼마 정도의 금액들을 기부를 하면 좋겠네요.
네. 아, 네. 그러면 정말 좋겠죠?
네.
특별히 이번 달에 돕는 우리 대상들이 있는데요. 바로 노숙인입니다.
아, 그래요.
네. 근데 이 노숙인들은 저희가 아침 한 끼 도시락을 대접을 하려고 하거든요. 네.
좋네요.
그러면 아마 가정에서 한 끼 정도의 가정이 후원, 한 끼 정도를 아마 후원하면 좋지 않을까. 아이들과 한번 또 의논해봐도 괜찮겠죠?
네네, 좋은 생각이에요.
네, 그렇죠.
네. 그러면은 정해진 금액을 지정해서 헌금을 하면은 더 좋겠네요.
네, 그래서 지정헌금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그것이 또 기부로 될 수 있게 저희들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 네.
네.
Good! <laughs> 목사님, 지난주에 나간 선한 사마리아 프로젝트 그건가요?
네, 선한 <laughs> 사마리아인 프로젝트. 여러분, 정말 저희들이 2021년도 한숲의 하향성이 되는 교회가 되라.
네네네. 네, 맞아요.
그리고 모퉁이를 남겨라. 그걸 위해서 저희들이 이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. 가정예배 안에서도 우리 자녀들에게 이것도 가르쳐주고 또 세워져가는 한숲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네.
기대가 되시나요, 집사님?
기대가 되고 2021년에 많은 한숲의 성도님들이 함께 동참했으면 너무너무 좋겠어요.
네.
우리 아이들도 함께.
네.
네.
이 업그레이드된 가정예배에 여러분 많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우리 또 다음에 봐요.
안녕.
안녕! 업그레이드!